좋아요, 구독! 이건 분명 포켓몬들의 대결인데 포니타와 피존의 모습이 왜 인간형이지? 인간과 교류를 하면서 인간을 좋아하게 된 몬스터들. 인간의 영향을 받아 몬스터들도 인간의 생각뿐만 아니라 인간의 모습으로 진화해갑니다. 모에몬 파이어레드 버전. 오박사에게 이런저런 설명을 듣는 주인공과 라이벌. 모험을 떠나기 전 포켓몬 한 마리를 고릅니다. 고르기 전에 어떤 포켓몬이 있는지 둘러봅니다. 주인공은 풀타입 포켓몬으로 정했네요. 라이벌은 항상 주인공보다 유리한 타입을 선택합니다. 실전에 임하기 전 라이벌과 전투 경험을 쌓아요. 전투가 끝나면 라이벌은 먼저 출발합니다. 오랫동안 집을 비우게 되니 어머니에게 인사 정도는 합시다. 풀숲에는 여러 몬스터들이 숨어 있어요. 아직 볼이 없으니 일단 물리쳐줍니다. 첫 번째로 도착한 마을은 상록시티입니다. 마트에 들려서 오박사의 심부름 하나를 해결하면 오박사에게 포켓몬 도감을 받으면서 제대로 된 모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시 상록시티로 가서 이상한 숲을 지나면 회색시티에 도착합니다. 포켓몬스터의 상징인 배지부터 얻으러 왔어요. 일정 레벨이 되니 초이스한 포켓몬이 진화를 하네요.
꼬맹이 형태에서 조금 자란 모습입니다. 배지를 향해 다시 도전해봅시다. 도장 깨기를 완료하니 삼십구 번 기술 머신과 자랑스러운 첫 번째 배지를 받았어요. 포켓몬스터를 데리고 다니거나 보관하게 하는 고급스러운 포켓몬 박스의 모습이에요. 마을 우측의 달맞이산에 있는 동굴에 왔습니다. 쭉 진행하다 보면 연구원처럼 생긴 사람이 있는데 화석은 자신의 것이라 하면서 싸움을 걸어옵니다. 연구원은 꽤 많은 포켓몬을 가지고 있네요. 연구원을 이기면 화석 한 개를 고를 수 있는데요. 하나를 고르면 연구원이 나머지 하나를 선택합니다. 진작에 싸우지 말고 하나씩 나눠 가졌으면 좋았잖아? 동굴을 나오면 블루시티가 나옵니다. 새로운 마을에 왔으니 체육관에서 배지에 도전해야겠죠? 관장은 삼 번 기술 머신을 주인공에게 줍니다. 두 번째 배지가 추가되었습니다. 블루시티에서 배지 획득 후 갈색시티로 왔습니다. 승선 티켓을 얻어서 배를 한번 타볼게요. 배에서도 포켓몬 대결을 걸어오는 트레이너들이 있네요. 잉어킹과 갸라도스, 이쁘죠?
오, 이상의 꽃으로 최종 진화를 합니다. 당찬 소녀에서 수줍은 숙녀로 진화했네요. 배 안에서의 볼일을 마치고 나가는데 주인공이 나가기를 기다렸다는 듯 배가 떠나가네요. 이곳에서도 배지는 얻어야겠죠? 쓰레기통을 뒤져야 하는데 연속으로 두 번을 맞춰야 위에 레이저가 모두 사라집니다. 오랜 시간 고생 끝에 성공합니다. 관장의 포켓몬을 모두 물리치고 삼십사 번 기술머신과 배지를 얻습니다. 디그다 동굴을 지나고 험난한 바위 동굴을 지나니 무지개 시티가 나왔습니다. 많은 전투로 인해 돈이 어느 정도 모이자 도박의 맛을 보고 싶은 주인공은 도박장으로 옵니다. 그런데 수상하게 서 있는 남자를 발견했는데 그 남자는 로켓단의 일원이었습니다. 포스터를 보니 우측에 안 보이던 계단이 눈에 들어왔고 뭔가 수상한 주인공은 로켓단의 비밀기지로 가봅니다. 뱅글뱅글 도는 곳을 지나면 우두머리에게 도달합니다. 우두머리를 쓰러뜨리면 실프 스코프를 떨어뜨리고 도망가는데 유령 몬스터들을 볼 수 있게 해주는 중요한 아이템입니다. 로켓단을 혼내줬으니 기분도 풀 겸 한판 해볼까요? 한창 하다보면 잭팟이 터지기도 하는군요. 땄으면 미련 없이 떠나야 잃지 않아요. 주인공은 이 게임에서 굉장히 중요한 비전벗인 이번 공중날기를 얻게 됩니다. 피존에게 공중날기를 익히게 하고 무지개시티로 후딱 날아와 체육관으로 가네요.
풀타입 위주로 이루어진 이 체육관에서 불속성으로 어렵지 않게 관장까지 제압해버렸습니다. 네 번째 배지까지 모았네요. 무지개 시티를 떠나 보라타운으로 왔어요. 포켓몬 타워에는 뭐가 있을까요? 이 층으로 가니 라이벌이 먼저 와 있었네요. 라이벌은 어떤 몬스터를 가지고 있나 봤더니 독수리 오형제 닮은 아이와 갸라도스, 아라리, 에브리, 리자드. 라이벌은 또 주인공보다 먼저 다음 모험을 떠나네요. 음산한 안개가 자욱한 이곳은 유령 타입의 몬스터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실프 스코프를 얻었으니 전투에는 지장이 없어요. 최상층으로 올라가니 로켓단원들이 싸움을 걸어왔고 이들을 물리치고 우두머리로 보이는 할배와 싸울 준비를 하는데 이 할배는 그냥 로켓단에게 납치된 할배이니 구해줍니다. 할배의 집으로 와서 말을 걸면 할배는 감사하다면서 잠만보를 깨울 수 있는 피리를 줍니다. 보라타운의 일을 끝내고 도착한 이곳은 연분홍시티. 오자마자 배지부터 얻으려고 하네요. 보이지 않는 길을 헤쳐나가며 관장에게 왔습니다. 육 번 기술머신과 다섯 번째 배지를 획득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 다음으로 도착한 곳은 알록달록한 노랑시티. 우선 실프 주식회사로 먼저 향하는데요. 원래는 선량한 회사였는데 로켓단에게 점령되었다고 하네요. 각 층마다 로켓단원과 순간이동 장치가 있어서 원하는 곳으로 가려면 조금 헤매야겠네요.
라이벌 카즈가 또 한 발 앞서서 이곳 용무를 마쳤는데요. 왜 자꾸 볼 때마다 싸움을 걸어올까요? 라이벌을 또 꺾고 할배에게 말을 걸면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마스터볼을 줍니다. 보통 전설의 포켓몬을 잡을 때 유용하죠. 이제 연분홍시티의 배지를 얻으러 갑니다. 이곳도 순간이동 기능의 발판을 밟으면서 관장이 있는 위치까지 가야 합니다. 헐, 다시 처음이네요. 드디어 도착! 어렵지 않게 관장을 꺾고 사 번 기술 머신과 여섯 번째 배지를 얻었습니다. 노랑시티가 해야 할 일이 조금 많은데요. 야외에서는 볼 수 없는 포켓몬이 나오는 사파리도 있어요. 사파리 내의 사람에게 말을 걸면 꼭 필요한 삼 번 비전 머신인 파도타기를 얻습니다. 파도타기는 갸라도스에게 전수해 주었고 초기 마을에서 갸라도스를 타고 아래로 내려가 봅니다. 한참 아래로 내려오니 홍련섬에 도착했네요. 이곳에는 포켓몬 저택이라는 독특한 곳이 있어요. 한참을 돌아다니다 보니 비밀의 열쇠를 손에 넣었어요. 무엇에 쓰는 열쇠일까요? 새로운 곳에 왔으니 배지는 당연히 얻어야겠죠? 한 명 한 명 싸워가며 문을 통과했고 마지막 관문까지 왔습니다. 이곳에서도 배지와 기술 머신을 무리 없이 얻었어요.
기술 머신 삼십팔 번은 파이어 블래스트네요. 배지를 얻고 나오면 빌이라는 자가 길을 막네요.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인가 봅니다. 어디론가 데려가려고 하는데 허락을 하면 보트를 타고 섬에 데려가 줍니다. 일섬에서 누군가를 만나게 되는데 이야기가 끝나면 일섬을 나와 이섬으로 가줍니다. 어느 집으로 들어가면 오토바이를 탄 양아치가 들어왔다가 나가게 되고 퀘스트가 시작됩니다. 베리 숲으로 온 주인공. 구석에 숨어있는 이 소녀와 싸워서 이기면 베리 파우치를 주네요. 남자에게 말을 걸어 아이템들을 받은 후 빌 일행에게 말을 걸면 다시 홍련섬으로 데려다줘요. 무사히 섬 모험을 마치고 상록시티로 다시 와보니 체육관 관장이 돌아와 있네요. 관장이 있는데 어디선가 봤던 것 같기도 하네요. 이십육 번 기술머신 어스퀘이크를 얻었어요. 마지막인 여덟 번째 배지도 획득했어요. 이제 사천왕과 대결하러 가야 하는데 현재 포켓몬으로 만족하지 못한 주인공은 전설의 포켓몬들을 잡으러 가려 합니다. 우선 썬더를 잡고 프리저도 잡고 내친 김에 파이어까지 잡아버립니다.
라이벌 카즈는 주인공보다 먼저 사천왕을 만나러 갔고 주인공도 얻은 배지를 보여주며 관문을 통과합니다. 하지만 가는 길이 순탄치만은 않네요. 동굴을 지나고 인디고 고원에 도착하면 사천왕이 기다리고 있어요. 물, 얼음 타입을 가지고 있는 사천왕 칸나. 돌, 얼음 타입을 가지고 있는 사천왕 시바. 유령 타입을 가지고 있는 세 번째 사천왕. 드래곤 타입을 가지고 있는 네 번째 사천왕 무코. 사천왕을 다 깨고 끝난 줄 알았는데 라이벌 카즈가 사천왕을 먼저 꺾고 이곳에서 기다리고 있었네요. 카즈와의 마지막 자존심 대결이 벌어집니다. 카즈도 전에 보지 못했던 포켓몬들을 데리고 있네요. 드디어 카즈와의 마지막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전투가 끝나면 오박사가 와서 축하해줍니다. 패배한 카즈에게도 위로의 이야기를 해주네요. 오박사는 최종 우승자인 주인공을 안으로 데리고 가요. 주인공은 현재 가지고 있는 여섯 마리의 포켓몬스터를 명예의 전당에 등록하는 영광을 누립니다. 주인공은 벅차오르는 가슴을 안고 새로운 모험을 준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힘이 됩니다.